아미타경 또 계속 하겠습니다. 아미타경이 이 서분과 정종분과 유통분을 완전히 갖춘, 완전히 갖추고 형식을, 예, 육과원칙을 전부 갖춘 경전 중에서는 예, 대승경전 중에서 가장 짧은 경전이에요. 천팔백육십이 자라, 천팔백육십이 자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천팔백육십이 자인데 뒤에 가면은 육방의 부처님을 찬탄을 해요. 육방의 부처님을 찬탄하는 글자가 오백이십일 자예요. 오백이십일 자 빼면 천팔백 자에서 오백이십일 자 빼면은 천삼백 자밖에 안 돼. 그래 내가 왜 이렇게 다 외우고 있느냐? 너무 귀중해서 그래. 뭐가 귀중하느냐 이런 겁니다. 이 부처님이 발견한 것이, 이 우리 부처님이 발견한 것이 세계의 선지식들이 이 발견한 것이 뭐냐면 이 우주 근원은 뭐냐 하는 거라. 우주 근원. 근데 불교는 이제 진여라 그래. 진여가. 진여가 이제 진여. 이 우주 근원이 진여라. 그 진여에서 이제 만물이 나오고 이제 이 모든 생명도 다 나오고 그랬어. 예. 대승불교에서 보니까 이제 그렇다는 거라. 그리고 내가 정토를 공부를 하니까 이제 그걸 내가 확신을 갖는 거예요. 음. 그런데 이제 이, 이 세계가 얼마나 아름답냐 그러면, 음, 얼마나 아름답냐 말로 다 할 수가 없어. 말로 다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경전에서 무량한 장엄이라 그래. 무량한 장엄, 무량한 색, 무량한 광명이래. 무량, 무량, 더 무량이라. 예. 그런데 이것을 중생들에게 알아듣게, 알아듣게, 아, 부처, 부처님으로 본 그 세상은 중생들이 못 보잖아. 못 보니까 이것을 알아듣게 꾸며가지고 아름답게 꾸며놓은 것을 장엄이라 그래. 장엄. 이 장엄한 것을 너무 장엄하니까 화엄경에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막 많이 해놨어. 그것도 이거 어려워. 무량수경에도 많이 해놨어. 관무량수경에도 많이 해놨어. 근데 가장 요렇게까지 또 모르겠다 가지고 마지막에 가장 짧은 언어로 짧게 표시하는 것이 이 아미타경이라. 아미타경. 근데 이 사람들이 죽어가지고 살아서 이 세상, 이 세계 보기 어렵지? 어려워. 그 부처님 당시도 어려워. 근데 이 세계는 분명히 있는 거야. 부처님이 봤을 때는 있는 거라. 그 이런 세계 가고 싶지? 가고 싶지? 언제 가느냐? 염불에 염불. 다음 생에는 반드시 간다. 반드시 간다. 반드시 간다. 그게 그래. 예. 그런데 이거 시간이 가면서 선지식들이, 대승의 선지식들이 계속 관을 하면서 보니까 이게 거기만 있는 게 아니야. 아, 이 땅에도 있는 거야. 그것을 자세히 자세히 설명하려고 한 것이 원효다 이 말이라. 근데 이제 이 그 장엄한 세계에 대개 세 가지로 나누어. 하나는 자연에 대해서, 자연에 대해서 불국토 장엄이라. 하나는 부처에 대해서, 하나는 그 장엄한 세계에 사는 중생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다. 그것이 이 관, 왕생론에서 말하는 삼엄 이십구 종이라. 삼엄 이십구 종이니까 세 가지 장엄 스물아홉 가지, 자연에 대해서 열일곱 가지, 부처님에 대해서 여덟 가지, 중생에 대해서 네 가지. 그래, 그래, 그거야. 삼엄 이십구 종 스물아홉 가지 많지? 많아. 관무량수경에는 어, 자연에 대해서 열세 가지, 열세 가지고, 예, 중생에 대해서는 세 가지인데 세 가지 곱하기 또 삼이야. 상품 세 개, 중품 세 개, 하품 세 개. 그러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홉 가지에다가 열세 가지를 합하면은 몇 가지야? 스물두 가지지. 응, 요것도 많네. 그런데 이제 또 다 틀려. 다 틀리다고. 다 틀린데 왜 다 틀리냐? 당연히 다 틀려야 돼. 이게 정토가 고정된 세계가 아니야. 어? 쫙 반드시 여기서 뭐, 어, 뭐, 저, 저, 한국에 와가지고 뭐 동쪽으로 뭐 몇십 킬로 가면 어떤 뭐 가로수, 뭐 보리수 나무가 있고 막 이런 게 아니고 사람 보기에 따라서 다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거예요. 많은데 그 중에 가장 간단하게 하는 것이 아미타경이라. 아미타경에는 어쨌든, 어쨌든 어떤 경전에서 얘기든지 자연에 대해서 제일 많아요. 자연에 대해서 많고, 어, 자연에 대해서 많고, 이 중생, 중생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지옥, 지옥 중생도 있고 축생도 있고 뭐, 뭐 이런 중생들을 우리가 나눌 때 그러죠. 그 대승이 끝에 와가지고는 중생이다 할 때는 사람만 얘기해. 어? 불성을 가진 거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제 예, 뭐 축생도 다 불성 있다고 그러는데 그것은 법성을 얘기하는 것이지 불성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법성이라는 거 알죠? 모든 법의 성품을 공통적으로 얘기할 때 하는 것이고, 자꾸 그냥 자기가 증명되지도 않는데 이것도 부처가 된다 그러고 뭐 개도 부처가 된다 그러고 너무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아주 현실적이고 끝이라 끝. 내가 공부하는 거는 끝이라 정토가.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얘기해. 그래서 이제 여기서 자연에 대해서도 여기도 이 얘기를 했는데 마지막에 이건 이제 그래서 이제 정토에 대해서 내가 설명을 해놨잖아. 뭐냐면 아미타경을 보기 전에 반드시 이 글을 봐야 된다 해가지고 이제 부처 그 아미타경, 아미타경에 의해서 원효가 그 정리를 해놓은 거 있거든. 예, 그거 딱 있고, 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또 아미타경의, 아미타경을 설한 뜻은 뭐냐, 또 아미타경의 근본은 뭐냐, 뭘 근본으로 해서 얘기하느냐, 이것을 이제 전부 다, 음, 써놨다고. 써놓은 게 그게 이제, 음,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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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불교 비전으로 말하면 이백육십구 페이지 있죠? 네, 이백육십구 페이지에 써놨어. 이게 아미타경의 큰 뜻, 대의 불설 아미타경의 그 뜻, 또 아미타경의 근본과 뜻 일어났죠. 예. 그러는데 이제 불 아미타경의 뜻, 그 다음에 아미타경의 근본과 뜻 하는 게 이 이백육십구 페이지 다 잡아먹었잖아. 그렇죠. 이걸 줄였어요. 줄여. 옆에가 좀 많이 남았죠. 줄였다, 줄여. 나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책 페이지를 늘리지도 않고 이제, 이제 그렇게 하려고 줄여가지고 내가 오늘 프린트 준 이제 이 페이지에 이 글, 글자를 줄여놓은 거 보이죠? 빨리빨리 알아야 돼, 여러분들은. 그래야지 어딥니까, 어딥니까 이러면 준데 안 나와. 어, <laughs> 우리는 특별한 사람들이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밑에다가 그 주석 표시를 하나 해놨어요. 아미타경은 기세간, 기세간 청정 열네 가지, 중생세간 청정 네 가지라. 여기밖에 안 해놨다고. 제일로 간단해. 제일로 간단해. 그것도 하나, 하나로 다 묶어서 해놨어. 그래가지고 이제, 예, 이제 네 가지인데 요게 이제 지금 아까 이백육십 몇 페이지야? 또, 또 넘어가자. 아, 어? 아, 이백칠십사 페이지 허공공덕, 성품공덕을 얘기한 거야. 뭐냐 그러면 자, 이런 겁니다. 예, 이 정토를, 정토를 부처님이 설명을 할 때, 설명을 할 때 형상으로 설명할 수도 있고 형상으로 설명할 수도 없는 거 있어요. 그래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괴로움은 없다. 정토는 괴로움이 없는 세계거든요. 그럼 괴로움이 없는 세계를 그림으로 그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이렇게까지 자세히 해놨어요. 이런 것도 내가 다 원효한테 배운 거예요. 요거는 정토는 괴로움이 없는 세계다. 요거는 명문이라 그래요. 명문. 이, 요건 정신, 정신세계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요것은, 예, 귀로, 귀로 듣고 알아들을 수 있게 설명을 해놨다 이거라. 예, 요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음, 정토는, 정토는 어, 전부, 전부 정토의 모든 생명들이나 자연은 전부 다 화신이다. 화신. 화신이다. 이 말은 그림으로 그려서 설명이 어렵죠? 그렇습니다. 요것도 있대. 요것도 명문이라 그래. 그 외에는 다 그림을 그려서 요걸 내가 내 표현으로 정토를 형상화, 형상화했다고. 형상화해가지고 알려주는 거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뭐냐면, 에, 그, 어, 그냥 숫자로 일 더하기 이는 삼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것보다도 애들한테 사과 하나를 사와가지고 두 개 사오고 하나 더하기 두 개 그러면 세 개다. 세 개 놓고 여러분 잘 알아듣죠? 그럼 요거 알아맞히면은 이 사과 줄게 그러면 더 신나가지고 더 알아맞히죠? 아, 그런 식이야. 정토를 설명한 것이 그때 그렇게밖에 가르칠 수가 없는 시대라니까. 부처님이 직접 했느냐? 야 이놈아. 직접 안 하고 대승불교가 일어났다 그래도 이천 년 전이야 이놈들아. 그렇게 가르친 거라고. 그래 이제 마지막에 자연에 대해서 가르치는데 허공공덕과 성품공덕을 가르쳐. 이게 뭐냐면 요 정정취 정도 되면 허공을 이렇게 본다. 정정취 정도 되면 성품은 이런 성품이다. 요걸 설명한 거야. 내 아미타경 소에는 이것이 아주 많아요. 양이. 내가 어떻게 썼는지를 모르겠어요. 많아요. 일단 뭐냐 그러면 이렇게 말하면 돼요. 설명이 길어. 뭐냐면 음, 대승은 일심을 법으로 삼는다 그랬잖아. 그래요. 그러니까 허공도 일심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예, 허공이 일심 안에 들어있고 허공에 일심 안에 들어있어. 허공에가 그물이 켜졌어요. 그물이. 자, 사리불아 저 불국토는 잔잔한 바람이 불면 모든 보배 가로수와 보배 그물이 미묘한 소리를 내는데, 자, 가로수가 있고 그물이 있는데 여러분 생각에 하나가 빠졌는데 하나는 뭐가 빠졌을까요? 난간이 빠졌죠? 제일 앞에는 난간이 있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이거는 난간이 빠졌어요. 난간은 뭘 나타낸다 그랬어요? 내가? 계를 지킨다 그랬죠? 계. 자, 계를 다, 계를 지켜야지 정토가 보여요. 즉 정토가 보여요. 계를 원만히 다 갖춰버렸어요. 이건 난간 없어요. 난간 없어요. 예? 그렇습니다. 여기에 우리 계라는 게 어렵죠? 어려운데 있죠? 아까 내가 있죠? 여러분들이 이제 진리를 진짜로 깨달으면 이제 저절로 수행이 되는 거야. 내가 계를 지키는가 안 지키는가를 자기가 알죠? 자기가 알아. 자기가 아니까 누구한테 물을 필요도 없어. 어, 저 사람이 지키는가 안 지키는가도 알아버려요. 저 사람이 가짜로 지키는 거 알아버려요. 그렇죠? 자, 여기 보살 계범 지범 여기에 나와요. 쟤들이 가짜로 지키는 사람이 많아요. 가짜로.
계를 가짜로 지키는 사람이 가득한 거에 말세예요. 어? 나갈 때만 깨끗이 입고 간다고? 그래갖고 거울 보고 여기가 좀 허전하니까 그때 또 마후라를 또 해요. 마후라가 또 그냥 너무 싼 것 같으니까 또 명주로 해요. 다 가짜고 다 가짜가 보여버려. 어? 보이죠? 보여 안 보여? 얼마나 양심, 양심, 양심이 가책을 일으킬 만한 행동을 하고 티비에 나와가지고 법문하는 거 다 보이죠? 아이, 그거 다 보인다. 요걸 얘기하려는 게 이제 이거 내가. 자, 그랬다. 가로수 보배 그물이 미묘한 소리를 냈는데 잔잔한 바람이 불면 그랬죠? 자, 그랬습니다. 이게 설명이 길어요. 요 정도만 해야 돼. 뭐냐면 잔잔한 바람이 뭔가를 내가 쫙 밥 먹도, 밥도 안 먹고 생각한 거야. 잔잔한 바람. 이 해설서가 없어. 아미타경 소 자체가 하나 한 권밖에 있는데 해설서가 있냐? 없지. 그래서 내가 바람이 불어요. 초지보살은 바람이 불까 안 불까? 어? 초지보살이 거의 안 불어요. 초지보살 거의 안 불어. 바람이. 바람이 없어. 경계가 없어. 어? 초지보살은 경계가 없어. 에? 삼매 있을 때 경계가 없어. 경계가 없으니까 바람이 안 불지. 바람이 불어도 그건 바람이 부는 게 아니지. 그건 뭐가 부는 거야? 어? 아니 <laughs> 그냥 막 그냥 틀려도 막 대답해. 무조건 일심으로 <laughs> 마음이 부는 거야. 이 바람이 부는 거나 내가 아무리 조용히 있으려도 바람이 불어요. 바람이 정정치라서 바람이 불어요. 그제? 바람이 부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바람이 안 불라 그래도 안 돼요. 내 의식이 아리아식에 번뇌가 남아있기 때문에 바람이 붑니다. 바람이 불어. 그래서 이 바람이 분다를 정정치라고 내가 표현한 겁니다. 가로수와 그물이 미, 그물, 그물이 미묘한 소리를 내는 데 있죠. 자, 이거 뭐냐면 보배 가라수는 지혜를 말하는 것이고 그물을, 그물이, 그물이라고 하는 것은 삼매를 말하는 거라. 삼매. 자, 삼매. 삼매는 삼매. 일심의 사상을 배우면서 삼매는 전부 마음 안에 있는 것이라고 알아야 돼요. 그래요. 가만 삼매 있으면은 전부 이 뭐냐면 법문을 합니다. 법문. 자, 보세요. 이, 이 정정치가 삼매에 있으면은요, 보신을 조금 본다. 그렇죠? 보신을 보는 거야. 보신을 보는 거기 때문에 보신을 보는 거야. 보신을 보는 거기 때문에 이거 하나를 붙여로 보는 거야. 이게, 아, 이게, 이걸 다 그렇게, 이렇게, 이걸 설명을 해줘야지 알지. 그, 그래서 설명이 원효가 다 되는 거라.
이게. 정정취가 평소는 다 삼매, 저, 화신으로 봐야지 정정취야. 화신으로 봐야. 억지로라도 자꾸 화신으로 봐야 돼. 억지로라도. 아니, 더러워도 봐줘야 돼. 그제? <laughs> 그래야지 진짜로 돌아가지. 근데 삼매에 있을 때는 하나로 보는 거예요. 하나로 보는 걸 왜 하나로 봅니까? 배웠으니까 보죠. 어? 배웠으니까 보는 거야. 지금 안 배우고 보니까 다 깨달음 세계가 틀린 거야. 다 틀린 거라. 하나로 가야 돼. 모르니까 가르쳐 주는 거지, 이론적으로. 예. 그렇다 이 말이야, 이게. 그래가지고 이제 전부 법문을 해, 법문. 법문. 하나가 부처지. 그러니까 다 바람 소리도 법문이야. 예? 물소리도 법문이고 다 법문이 다 부처 소리죠. 그렇게 알아야 된다니까. 이거 알기 어렵지. 어떻게 이렇게 오래 걸렸는지 몰라. 천육백 년이 돼가지고 조금 아는 게 이제 시작하는 거야. 다 부처다, 부처다. 예. 그 설명을 구체적으로 모르니까 백초시 불모, 백초가 살림 전체가 부처 어머니다. 나를 부처로 만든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설명을 못하고 그냥 계속만 던져버리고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거라. 그래. 그래가지고 다 법문한다 이거야. 허공. 허공도 어디서 나온 거지? 일심에서 나온 거야. 허공도, 허공도 일심에서 나온 거다. 이렇게 봐라. 그러면 성품 허공도 성품 봐. 성품. 성품. 우리 성품이 지금 중생의 성품이 있고 정정취의 성품이 있고 뭐냐, 음, 부처의 성품이 있고 그렇죠? 고정된 실체는 없는데, 고정된 실체는 없는데 싸, 싸와 원고수로는 다 성품이 달라. 그렇죠? 예, 고정된 성품, 사과, 배 다 근원적으로 변하지 않는 성품은 없는데 덕성은 다 다른단 말이야. 그렇죠? 그래요. 그런데 이 뭐냐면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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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토의 성품은 자, 자, 일심이니까 나한테 있는 성품만 성품이 아니고, 성품이 아니고, 이 여기에 모든 성품들 있죠? 요거이 다 나의 성품하고 같죠? 같아. 같은데 이 성품은 어떤 성품이냐 그러면은 성근이 가득한 성품이라. 에? 성근이 가득한 성품이라. 성근이 백 퍼센트 진실한 성품은 아니야. 백 퍼센트 진실하려면 초지보살이 돼야 되죠? 예, 성근이. 그러니까 성근이, 성근이 백 퍼센트는 성, 저 뭐냐면 진실하지 않더라도 전부 정정취 성품이라. 정정취 성품은 뭐냐 그러면은 출세의 성근이라. 출세의 성근. 출세의 성근은 뭐냐 그러면 버르심을 일으킨 걸 출세의 성근이라 그래. 버르심을 일으킨 게 출세의 성근이에요. 예, 밖에서 세속인들이, 세속인들이 그 뭐냐면 벌, 발심을 안 하고 착한 일 하겠다, 국가를 얘기했습니다, 국회의원 돼가지고 내가 헌신을 다하겠습니다. 있죠? 그거 있죠? 예, 그거는 팔십 퍼센트가 가짜예요. 예?
예, 팔십 퍼센트가 가짜예요. 그리고 진짜로 돌아오려면 보리심을 일으켜요. 불교적으로 보리심을 일으키지. 예? 요걸 출세의 성근이라 그래. 요걸 잘 알아야 된다니까. 출세의 성근. 그래가지고 다 산천초목도 뭐냐면 모든 생명도 다 출세의 성근을 가지고 있어. 그 말 알아들어요? 왜 나무가 출세의 성근을 가지고 있어요? 왜 나무가 출세의 성근? 나는 출세의 성근이라 들어도 저 나무가 출세의 성근, 진짜 그 성근을 가지고 있다고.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일심이기
아니, 일심이기 때문에 그렇다니까. 예? 저 나무도, 나무 성품도 나의 성품이에요. 알아들어요? 아, 이거 가다가 막히면 안 돼. 이제 어디다가 이 불교 다 끝내려고 하는데 다 일심이니까 나의 성품이 정정취의 성품이니까 여기에 법계에 있는 모든 것들의 성품은 나의 성품하고 같아. 그제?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자비심은 출세의 성근에서 나오는 거야. 세속인들이 잘한다는 일이 있지? 그냥 착한 일이야. 착한 일이지 출세의 성근은 아니라. 그래, 이 말을 하는 거야. 대자비. 음, 그 다음에 자, 어떻게 허공을 봤는데 부처님이 생각나고 법이 생각나고 스님들이 생각나냐? 그거 이미 배워야지 돼. 예. 삼보가 여기에 다 있는 거야. 그래요? 네. 법신, 보신, 화신, 그렇죠? 이거 배워야 하는 거야. 배워야 하는 거야. 자, 서양의 학자들은 이거 불교 안 배웠잖아? 몰라, 이거. 모른다니까. 모른다고. 쟤들은 맨날 무슨 부처가 있다고 법신, 보신, 화신이라고 그러고 그러냐 이러죠. 아니지. 불교 째는 거죠. 예. 니들이 말하는 최상용 있지? 너희들 최상용 조금 알지? 니들 조금 알지? 서양 애들 보고 알지? 야, 최상용 알지? 조금 알지? 너희 그것밖에 몰라. 이 최상용이라는 게 부처의 삼신이야, 이놈들아. 어? 알아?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시겠어요? 우리 두 가지 다 아는 거야. 두 가지 다 아는데 한국 불교에서 두 가지 다 가르칠 수 있어? 가르칠 수 없지. 없지. 수준이 안 돼서 안 돼. 안 된다. 그래서 정정취 정도 되면 이 허공을 보면서 이 성품을 다 보면서 이걸 삼보를 생각한다니까. 그래야 돼. 아시겠어요? 이 부처님만 부처님 아니다니까. 예. 진리의 부처가 가득 있잖아. 가득. 가득 있다고. 가득 있다고. 예.
법. 연기법 있지? 이 경전에만 있는 게 아니고 다 있다 이 말이야. 에이, 이제 이 정도로 자꾸 배우면 이거 필요가 없지. 이치는 어찌 됐는가 하더라도 뭐 전부가 법이잖아. 그제? 다 연기, 인연, 공, 무상 다 그렇게 가르쳐 주잖아. 그래. 그래 정정취만 되면은 뭐 어떻게 진리가 어떻게 다가오냐 그러면 경계가 나를 가르쳐 주는 거야. 경계가 가르쳐 주는 거라. 정모기가 가르쳐 주는 게 아니고 경계가 가르쳐 주는 거라. 그렇죠? 경계가 가르쳐 준다니까. 다 사람도 다 가르쳐 주고 그걸 얘기하는 거야. 허공의 공덕, 성품의 공덕 여러 가 맞추는 거라. 여러 가지고 이, 이 뭐냐면 자연의 공덕에 대해서는 이렇게 맞추는 거라고. 아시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 첫 시간은 이걸로 자연의 공덕 맞추는 거라. 그 지금까지 얘기한 거는 뭐냐면 이거야, 이제. 허공의 공덕, 성품의 공덕, 그 다음에 앞에 보면 꽃비의 공덕, 뭐 수행의 공덕 다 해놨죠? 이것을 이제 이 뭐냐면 장엄한 세계, 원래 정토라는 것을 이제 형상화 시켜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런 세계에 가고 싶다 원을 일으키게 이 가, 가, 저 뭐냐면 전부 설명해 주는 거라. 예, 그런데 이제 예, 원효라든지 이 뭐냐면 십지보살들은 실제로 어, 자기들이 증명을 했으니까 그런 세계가 여기도 있다. 꼭 부처 세계는 아니라도 우리가 볼 수 있는 이 범부가 볼 수 있는 세계하고는 훨씬 다른 세계가 있다. 이걸 가르쳐 주는 것이 정정취문의 정토라. 예? 예. 첫 시간은 이걸로 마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